만약 여러분들은 양정교차로에서 연제구청까지 버스를 탄다면 몇 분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보통은 이 분, 길어봤자 십 분으로 생각하겠지만 이 영상에서는 무려 삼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 한번 자세히 볼까요?
하차입니다.
사고가 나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음, 민기야, 그 양정에 뭐 사고 났는가 아예 안 빠진다, 차가. 빨리 온, 빨리 온네, 많이 밀린다. 이. 나 앞차, 앞차까지 지금 도서관 입구까지 밀린다, 지금 차가. 예, 형님. 그 한동 아파트까지 차가 양정부터 밀려가 있어요. 뭐 사고가 났는지, 사고가 났는지, 공사를 하는지, 지금 양정 로타리까지 밀려가 있거든요. 빨리, 빨리 오세요. 예.
이번 정류장은 세종고 양정 일일구 안전센터입니다. 다음은 연제구청입니다.
언제나 이즐이 함께합니다. 모바일 앱에서 만나는 이즐, 이즐카드 이즐앱으로 편리한 이동을 경험하세요.
어, 뭐 앞에 공사하나? 아, 미친 새끼들. 음, 씨, 백조 아파트까지 전 차가 안 빠진다. 그죠? 아, 아이, 차가 움직이잖아. 무슨 공사하는데? 어? 무슨 공사야? 도로공사? 야, 이 씨발이. 퇴근 시간이 이지랄이야. 아이, 알았대.
음.